사도는 히브리 신자들의 기도 십팔 절에 자신과 그의 동료들을 추천합니다. 우리와 디모데를 위하여 이십삼 절 언급, 복음 전하는 일에 수고하는 우리에게. 이것은 사람들이 목사들에게 져야 할 의무의 한 부분입니다. 목사는 백성의 기도가 필요하다. 그리고 백성들이 그들의 사역자들을 위해 더 열렬히 기도할수록 그들의 사역에서 더 많은 유익을 얻을 것으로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가르칠 자들을 가르치시어 그들이 깨어있고 지혜롭고 열심이며 성공하게 하시고 그들의 모든 수고에서 그들을 도우시며 그들의 모든 짐을 짊어지고 그들을 강하게 해 주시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그들의 모든 유혹 아래서 사람들이 목사를 위해 기도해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는 두 가지를 언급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선한 양심을 가지고 있다고 믿습니다. 바울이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으로서 레위인의 율법을 버리고 그리스도를 전파하였기 때문에 많은 유대인이 바울을 나쁘게 생각했습니다. 이제 그는 여기에서 자신의 성실성을 겸손하게 주장합니다. 우리는 모든 일에 기꺼이 정직하게 살고자 하는 선한 양심을 가지고 있다고 믿습니다. 우리는 신뢰. 그는 우리는 안다. 그러나 그는 겸손한 스타일로 말하기를 선택하여 우리 모두에게 자신을 너무 확신하지 말고 우리 자신의 마음에 경건한 질투를 유지하도록 가르쳤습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믿는 것은 선한 양심이 있고 깨우침이 있고 지식이 있는 양심이 있고 깨끗하고 깨끗한 양심과 부드럽고 신실한 양심이 있고 그 양심이 우리를 증거하는 것이요 우리를 거슬러 증거하는 것이 아니요 모든 일에 선한 양심이 첫째 상과 둘째 상에서 하나님과 사람을 향하여 특히 우리의 사역과 관련된 모든 일에서 우리는 모든 일에 정직하고 진실하게 행동할 것입니다. 선한 양심은 하나님의 모든 명령과 우리의 모든 의무를 존중합니다. 이 선한 양심을 가지고 있지만 다른 사람들의 기도가 필요한 사람들입니다. 성실한 목사는 공적 축복이며 백성의 기도를 받을 자격이 있다. 그가 그들의 기도를 원하는 또 다른 이유는 그가 그들에게 더 빨리 회복되기를 바랐기 때문입니다. 십구 절. 그들에게 다시 오고자 하는 열망과 진정한 의도, 그리고 그가 그들에게 돌아오는 것을 촉진하고 그와 그들에게 자비를 베푸는 가장 좋은 방법은 그것을 그들의 기도로 삼는 것이었습니다. 목회자들이 기도의 대가로 백성들에게 올 때, 그들은 그들 자신에 대해 더 큰 만족을 백성들에게 성공으로 옵니다. 우리는 기도로 우리의 모든 자비를 얻어야 합니다.
그는 그들을 위해 하나님께 자신의 기도를 드리고 그들이 그를 위해 하기를 원하는 대로 기꺼이 해주셨습니다. 이제 평화의 하나님 등 이 훌륭한 기도에서 다음을 준수하십시오. 에게 주어진 칭호 하나님 평화의 하나님, 자기 자신과 죄인 사이의 평화와 화해의 길을 발견하셨고 땅의 평화와 특히 교회의 평화를 사랑하십니다. 그에게 주어진 큰 일, 우리 주 예수 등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예수. 그러나 아버지는 그것에 관심을 두어 공의가 충족되고 율법이 성취되었음을 증명했습니다. 그분은 우리의 의를 위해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분을 일으켜 세우신 그 신성한 권능은 우리가 필요로 하는 모든 것을 우리를 위해 할 수 있습니다. 삼. 우리 주 예수, 우리 주 예수, 우리 구주, 우리 양의 큰 목자에게 주신 칭호 이사야서에서 약속하셨습니다. 스스로 그렇게 선언함. 여. 목사는 하위 목자이고 그리스도는 위대한 목자이십니다. 이것은 그의 백성에 대한 그의 관심을 나타냅니다. 그들은 그분의 목초지의 양떼이며 그분의 돌보심과 관심이 그들을 위한 것입니다. 그분은 그들을 먹이시고 인도하시며 돌보십니다. 하나님이 화목하게 하시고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길과 방법, 영원한 언약의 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피는 신성한 공의를 만족시켰고 아버지와 아들 사이의 영원한 언약 또는 합의에 따라 우리의 빚을 갚은 것처럼 은혜의 감옥에서 그리스도를 석방시키셨습니다. 그리고 이 피는 하나님과 그의 백성 사이의 영원한 언약의 승인과 인장입니다. 긍휼을 구하는 기도, 모든 선한 일에 너를 온전케 하라 등. 성도들이 모든 선한 일에 온전케 하는 것이 그들과 그들이 바라는 큰 바니 이는 그들이 여기서 온전한 온전함과 맑은 정신과 깨끗한 마음과 활발한 애정과 꾸준하고 단호한 의지와 합당한 힘을 가지게 하려 함이라. 그들이 지금 부름을 받는 모든 선한 일에 대하여, 그리고 마침내 그들이 하늘의 고용과 행복에 적합하도록 완전한 학위를 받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을 완전하게 하시는 방법, 그 앞에서 항상 그 앞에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 영광이 그에게 세세토록 있느니라 관찰하십시오. 우리 안에서 행한 선한 것이 없고 오직 하나님의 일입니다. 그는 우리가 선한 일을 하기 전에 우리 안에서 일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 안에서 선한 일을 행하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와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음이니라. 그러므로 영원한 영광이 그에게 있으며 그분은 우리 안에서 이루어진 모든 선한 원칙과 우리가 행한 모든 선한 일의 원인이십니다. 이에 대해 모든 사람은 아멘이라고 말해야 합니다. 그는 히브리인들에게 디모데의 자유와 잠시 후에 그들과 함께 그들과 함께 보기를 바라는 그의 소망에 대해 설명합니다. 이십삼 절. 디모데는 의심할 여지 없이 복음 때문에 갇힌 자였으나 이제는 석방된 것 같습니다. 신실한 사역자들을 감옥에 가두는 것은 그들에게 영광이요 그들의 확대는 백성에게 기쁨의 일이다. 그는 디모데뿐만 아니라 그와 함께 있는 히브리 사람도 볼 수 있다는 희망에 기뻐했습니다. 그리스도의 교회들의 편지를 쓸 기회는 그리스도의 신실한 목사들이 원하고 그들에게 즐거운 일이다. 이 편지에 대한 간략한 설명을 하고 그들에게 주의를 당부하고 이십이 절 짧은 축도로 인사를 하고 엄숙하게 끝맺습니다. 자신으로부터 그들에게, 그들을 다스리는 모든 신하들과 모든 성도들에게, 그들 모두에게, 장관들과 사람들에게, 이탈리아의 기독교인들로부터 그들에게, 서로를 향한 그리스도인의 마음에 거룩한 사랑과 친절의 법이 새겨져 있는 것은 좋은 일입니다. 종교는 인간에게 가장 참된 예의와 예의를 가르칩니다. 그것은 신랄하거나 야비한 것이 아닙니다. 비록 짧지만 엄숙한 축도, 이십오 절 은혜가 너희 모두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하나님의 은혜가 너희에게 있고 그의 은혜가 항상 너희 안에서 너희와 함께 역사하여 거룩함의 열매를 영광의 첫 열매로 맺게 하라. 하나님의 백성이 말이나 글로 함께 대화할 때에는 기도를 끊고 하나님의 은혜로운 임재가 계속되기를 바라며 찬송의 세계에서 다시 함께 모이기를 바라는 것이 좋습니다.